예, 안녕하십니까. 톤오프TV입니다. 예, 참 이게 트럼프가 과거부터 제가 참 이 사람을 지지하는 것들이 몇 가지가 있었죠. 이제 가장 큰 것은 이제 온난화, 지구 온난화 사기에 대해서 그 여러분들 이거 지구 온난화가 사실이라고 얘기하면은 미국으로서는 상당히 도움이 되는 얘기예요. 왜냐면은 뭐 이산화탄소 포섭 장치 같은 엄청나게 비싼 것들을 막 마구마구 팔 수가 있어요. 아, 그런데도 왜 트럼프가 그것을 왜 이실직고 얘기했을까라고 생각을 하면 이게 거대한 작전이 이제 동반될 수 있어서 그런 겁니다. 그래서 일단은 이렇게 진실을 말하는 것에는 박수갈채를 보내줘야 되고요. 지구 온난화가 얼마나 참 뭐라 그럴까, 아, 뭐 이런 뭐 우주 같다라는 그런 것처럼 나사처럼 돈을 벌어들일 수 있는지 거짓말로 참 하나의 거대한 사업임에도 이렇게 안 했다라고 하는데 이거 리포트 Trump bans transgender fetus science based from CDC document. 이제 뭐 CDC에서 이런 뭐 어떤 보고서를 올리죠. 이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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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데서 예산이 필요하다 뭐 이런 식으로 보고를 올리는데 이 사람이 한 일곱 가지를 요거 말고도 이제 아래쪽 나옵니다. 아, 위에 나온 거 상기에서 말한 거 말고도 여기 뭐 fetus, transgender, diversity 말고도 이제 뭐라 그랬냐면 금지된 용어는 일곱 개다. 취약한, vulnerable, 재정 지원 혜택, entitlement, 다양성, diversity, transgender, 태아 fetus, 증거 기반, evidence based, 과학 기반, science based. 이렇게 해서 일곱 가지를 얘기했다라는데 제가 이제 뭐 미 질병관리본부 CDC 예, 참 건방진 소리예요. 미국 질병통제센터가 아니라 이거는 뭐 통제한다 이렇게 얘기하면 안 되는 거고 아, 미 질병 관리 뭐 아니면 미 질병 어떤 뭐 이게 컨트롤이 들어가면 안 돼요. 뭐 이거를 완전 컨트롤 하겠다. 다시 얘기하면은 질병을 이용을 하겠다라는 뜻이 되기 때문에 이제 영어를 좀 공부하신 분들은 요게 조금 단어의 어감이 좀 좋지는 못하다 이런 말씀을 드리고요. 뭐 prevent라고 뭐 보호를 한다 뭐 이런 식으로 썼어야죠. 아무튼 저기 내용을 보면 아, 이게 왜 제가 이거를 들고 나왔냐면 그 이게 모호한 부정이라고 있어요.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기면 기면 기다 아니면 아니다 이렇게 딱 부러지게 말을 못 하고 이거는 긴 거라고 말할 수는 없지만 아니라고도 말할 수 없어 하면서 빠져나가는 게 있어요. 그래서 여기 저 도널드 트럼프가 자꾸 말도 안 되는 걸로 예산을 또 요구하고 더욱이 이제 여기서 fetus 그러니까 왜 뭐 태아 얘기가 왜 나왔냐면 뭐 의료 사업계에서 어린이 그 낙태된 아이라든가 심지어는 뭐 음료수에도 막 넣고 그랬어요. 이 낙태된 아이의 그런 뭐 세포라든가 어떤 부분을. 그래서 상당히 문제가 돼 갖고 이게 한번 크게 떠들썩했고요. 이것은 뉴스에서도 몇 번 나왔습니다. 제가 지어낸 얘기가 아니라 너무 충격적이니까 제가 지어냈다고 생각하실 수 있겠는데 예, 전혀 그런 게 아니라 실제로 뭐 그 진짜 아기를 그렇게 이제 뭐 제대로 이렇게 이제 순산하지 못한 아기들을 이용을 해서 뭐 의료업계에서 이용한 거라든가 뭐 화장품에도 넣고 막 했습니다. 여러분들 안 믿기면 검색을 해보시면 이런 내용이 쭉 나는데, 이런 좀 만행을 좀 저지하고자, 그리고 아까 전에 말씀드린 모호한 부정 이런 걸로 돈은 돈이란 돈은 다 그냥 빼가고 어쩌고저쩌고 한단 말이죠. 그런데 이런 내용을 이제 쭉 달았습니다. 이제 과거부터 이제 뭐 그 도널드 트럼프라면 그 공약 뭐 실행률, 이행률 뭐 100%라고 뭐 자랑한다고 이제 떠들고 그러는데, 여기서 이제 이게 제가 이 출처가 어디냐면은 허프 포스트인데, 그래도 나름 좀 메인까지 가는 그래도 참 좀 어떻게 인지도가 있는 그런 뉴스 매체인데, 도널드 트럼프가 여기서 이 얘기를 해요. Perhaps we can say the world is flat now. 저는 소름이 돋았는데, 이제는 우리가 지구가 평평하다라는 거를 말할 때가 되지 않았냐 이 얘기를 하는 거예요 지금. We can say, 우리는 말할 수 있다. The world is flat now. 여러분, 제가 왜 도널드 트럼프가 이제 기존의 뭐 시오니스트들, 물론 이제 이스라엘 예루살렘은 이제 이스라엘의 뭐 그런 땅이라고 이제 뭐 공표한 것들 이런 것들이 상당히 뭐 중동 지역에는 엄청난 어둠을 드리웠고 이것으로 인해서 뭐 3차 세계대전까지 말이 나오고 합니다. 그런데 우리가 이런 부분은 어떤 외교적인 제가 봤을 땐 이건 뭐 그 뭡니까 300 원탁위원회라든가 이런 데서 좀 어떤 작업이 들어갔다고 생각이 들고요. 그리고 아무래도 부자들은 아무래도 시오니스트 유대 자본의 어떠한 것에서 자유롭지 못하지만, 요 지구 평평한 것을 이렇게 대놈의 적으로 얘기를 했다라는 것은 이제 과거에 뭐 제가 가짜 뉴스를 마치 진짜인 것처럼 떠들었다라는데 공공연하게 이런 식으로 저 도널드 트럼프가 얘기를 합니다. 지구는 평평하다. 제가 뭐 트위터 그 도널드 트럼프하고 지금 대한민국에 사시는 분이 몇 명이 저 도널드하고 트럼프, 도널드 트럼프와 그 트윗을 같이 하는지 모르겠지만 여기서 실제로 트윗을 하는 사람이 들고 왔어요. 지구가 평평하고 해라고 했다라는 그런 얘기들 이런 것들을. 그리고 지금은 이런 포스트, 허프 포스트 이런 데서도 얘기를 하지 않습니까? 지구는 평평하다. 제가 봤을 때는 어떤 것이 이제 밀고 당기는 게 있어요. 그러니까 어떤 패를 약한 거를 주고 큰 거를 이제 먹으려고 하기 때문에 제가 봤을 때는 지금 도널드 트럼프가 지금 어떠한 진실을 조금씩 조금씩 유출하고 있는데, 요것은 얼마 전에 어떤 인터뷰에서도 나온 것들이 있는데, 그 과거에 아폴로 11호를 타고 달에 갔다 왔다고 이제 뻥치면서 이제 막 그 옆에 있는 사람 이렇게 엄청나게 불안에 떠는 그런 얼굴들, 그러니까 그 포커페이스가 안 되는 거예요. 얼굴, 그러니까 거짓말을 하면 사람이, 이거 너무 재밌는 얘기니까 한번 볼까요? 잠시만요.
Extend a special welcome to an American hero who I've known actually for a long time, Buzz Aldrin, who is with us today.
Today's announcement sends a clear signal to the world that we are restoring America's proud legacy of leadership in space. Space exploration is not only essential to our character as a nation, but also our economy and our great nation's security. Our journey into space will not only make us stronger and more prosperous, but will unite us behind grand ambitions and bring us all closer together. Wouldn't that be nice? Can you believe that space is going to do that? I thought politics would do that. Well, we'll have to rely on space. It's a lot of room out there, right? Infinity and beyond. This is infinity. Could be infinity. We really don't know.
예, 이제 이 사람도 참 하여튼 포커페이스가 안 된다 이런 얘기. 은연중에 제가 이곳을 지금 뭐 도널드 트럼프가 CDC에 이제 금지된 용어 7개를 정했는데 거기에서 또 지구는 평평하다고 이제 말할 때가 됐다 이런 얘기가 나와서 한번 정했고요. 이것을 또 변명하는 사람들은 또 뭐 억지 주장을 하겠지만 아무튼 저 트위터나 이런 것들을 직접 하는 사람들은 이렇게 주장하고 있다는 말을 많이 하고 있습니다. 이번 그 컨퍼런스는 조만간에 스케줄이 다 잡힐 거고요. 많은 분들이 오실 것 같습니다. 세계 곳곳에서 오실 것 같고 정말 진실을 확인할 수 있는 그런 자리입니다. 이 국제 컨퍼런스, 그 평평한 지구학회. 많은 분들이 댓글을 또 달아요. 정말 모르겠다. 평평한지 둥근지. 나는 교육을 그렇게 계속 받았기 때문에 참 그 평평한 지구를 믿기 힘들다 그러는데 이번에 오시는 분들은 모든 것을 다 갖고 오기 때문에 그것을 증명할 수 있는 것들을 다 들고 옵니다. 그래서 그걸 확인했으면 좋겠고요. 제가 뭐 동시 통역 이런 것은 아직 좀 물론 이제 외국 분들이 그동안 그 Turn Off Your TV 세미나에 오셔갖고 제가 통역을 계속 하긴 했지만 이것은 동시 통역이라고 하기보다는 예, 그 영어를 다 듣고 그리고 나서 이제 통역을 한 거라 아무래도 제가 하루 전날 이분들하고 미리 그런 컨퍼런스 예행 연습이라면 예행 연습 같은 것을 하고 좀 무난하게 진행할까 합니다. 그리고 이제 며칠 안 남았습니다. 이제 세미나에 참석하겠다, 6차 세미나에 참석하겠다는 분들이 많은데 오셔서 좀 standing이라도 괜찮다고 하시는 분들은 standing 하셔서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저번에는 제가 그 약 A4 용지로 한 몇십 페이지, 50페이지인지 모르겠는데 그거를 하느라고 돈을 한 100만 원 넘게 썼습니다. 그래서 그때는 물론 이제 뭐 200명 가까이 오셨고 하니까 뭐 그 돈이 많이 들었다고 치고 이번에는 한 50분이라고 하지만서도 또 이것을 계속 저기 A4 용지로 하면은 제가 돈이 너무나도 많이 나가기 때문에 그래서 어쩔 수 없이 그 중요한 것들 몇 가지만 이렇게 적어서 A4 용지 뭐 한두 장으로 이제 간추려 갖고 전해드리도록 하고 나머지는 뭐 필기 도구를 가져오셨으면 좋겠다 이런 말씀을 드리면서 오늘은 도널드 트럼프가 했던 얘기를 또 전하는 바입니다. 예, 감사합니다. Turn Off Your TV였습니다.